할렐루야! 사랑하는 금오중앙의 복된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단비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3 0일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28장에서 30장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도로왕에게 이르기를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있다 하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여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 저축하였으며 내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덜하고 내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다다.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그런 내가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내 지혜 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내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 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의 손에 죽기를 할례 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하셨다하라. 여와의 호 말씀이 또 내게 임하이르시되 인자야 도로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여와의 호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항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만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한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우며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내 무역이 많으므로 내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를, 지혜를 더럽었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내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불이함으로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내 가운데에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예, 제가 되게 하여도다. 만민 중에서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야마 다 놀랄 것이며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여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도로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도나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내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 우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칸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 엎드러질 것인지 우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라 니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곡당곧 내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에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보돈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밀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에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에스겔이 19장 열째 해, 열째 달, 주, 열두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마에 이르시되 "인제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고 이어나라. 너는 나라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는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는도다. 내가 갈고리로 내 아가메를 깨고, 너의 강의 고기가 내 비늘에 붙게 하고 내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들 가운데에서 끌어내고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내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지은 손과 공중에서의 먹이로 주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 즉, 내가 부러졌어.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 즉, 내가 부러졌어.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칼이 에게 임하게 하여 내게서 사람과 짐승을 끄는 즉, 애굽땅이 사막과 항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와인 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내 강들을 쳐서 애굽땅 믹돌에서부터 수에네의 꽃, 구수지경까지 황폐한 황무지고 사막이 되게 하리니 그 가운데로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짐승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거주하는 사람이 없이 40년이 지날지라 내가 애굽땅을 황폐한 나라들 같이 황폐하게 하며 애굽 성읍도 사막이 된 나라들의 성읍같이 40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 사람들은 각국 가운데로 흩어서 여러 민족 가운데로 해치리라. 주 여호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40년 끝에 내가 만민 중에 갔던 애굽 사람을 다시 모아내되, 애굽의 사로잡힌 자들을 돌이켜 바드로스 땅곧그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라. 그들이 거기에서 미약한 나라가 되되, 나라 가운데 지극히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나라들 위해 스스로 높이지 못하리니, 내가 그들을 감하여 다시는 나라들을 다시 들이지 못하게 할것입니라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의 의지가 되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족속은 돌이켜 그들을 바라보지 아니하므로 그 죄악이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주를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2 7째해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의 바벨론의 느부간 네썰 왕이 그의 군대로 도로를 치게 할 때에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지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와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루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땅을 바벨론의 느부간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력하며 빼앗아갈 것이라. 이것이 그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 즉그 대가로 내가 애굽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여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뿌리 도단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주를 그들이 알리라. 예스교 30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일시대에 인자야 너는 예언하라 이르라 주여께서이것이 말씀하시되 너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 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리로다. 애굽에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장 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의 심한 기근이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여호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의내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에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황폐한 나라들 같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막이 된 성읍들 같이 그들 성읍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날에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고수 사람을 두렵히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우리로다. 주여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또 바벨론의 느구안네솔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을 멸망시킬 때 칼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당한 자로 땅에 가득하게 하리라. 내가 모든 강을 마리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여와의 호 말이니라. 주여와께서 이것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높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며 소환의 불을 지르며 노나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의 견고한 성읍신에 쏟고 또 노나라를 나라의 무리를 끊을 것이라. 내가 애굽의 불을 일으키리니 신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나라는 지켜 나눌 일 것이며, 놈나라가 날로 대적이 있을 것이며, 아웬과 비세세스의 장정들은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그 성읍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내가 애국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사를 그 가운데에서 그치게 할 때, 드함드헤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들은 구름에 덮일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줄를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열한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제 내가 애굽의 바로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을 힘이 있도록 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여께서 이것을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왕을 대적하여 그두 팔과 그 성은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사람을 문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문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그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좋게 상한자의 고통하듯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를 들어 애굽 땅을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허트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는 혜가금무중한 그 계의 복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가운데 넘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